Thấy đường rồi. Vô.
아, 이모님 앞에서 지기가지고.
Bye chào
Rất là may mắn được gặp và làm việc với mọi người ngày hôm nay. Đây là ngày cuối cùng em gặp mọi người và quán thì ngày càng phát triển hơn. Mong là sau này sẽ có cơ hội gặp lại.
아, 형님 말한 게 이거네.
Dance.
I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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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아, 잘하는 것 같은데. 하나부터 열까지 하는 게 다 한수위 머리만 위를 보는 한수위 하나는 충분히 너무나 부르니까 누군지 I can baby stop it.
I can save it something.
Wow, but that's baby dance. 뱅뱅뱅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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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야, 박자가 늦었다가 빨랐다가 늦었다가 빨랐다가.
뱅뱅뱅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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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나와
하나 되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갈 때까지. Mày qua rồi, mày qua đi, mày hát cái nhiều vậy.
Và sau này khi lớn khôn rồi.
어? 끝났으면 한 잔 마셔야지.
끝났어요.
어? anh nói là cái người nào
끝났으면 한 잔 마셔야지.
Đúng rồi, đúng rồi. Cái vậy không phải.
2, 3, vô.
2, 3, 4, 2, 3, 4. 오빠 하나 해줘.
저희 가사 몰라요.
오빠 해줘.
아, 오빠 목이 안 좋아서 안 돼.
오빠 직원들이 함께 오빠 한번 해줘야 돼. 이번 오늘 아니면 언제야?
오, 맞습니다.
Bây giờ là anh Môi sẽ hát cho mọi người nghe. 오빠 봐봐, 기대하고 있잖아요.
야, 날 밝았다. 해 떴다, 얘들아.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를 좀 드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냥 제 하루를 브이로그 형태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와우. 아, 유이가 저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시원하지. 근데 저거 스프링클러가 아니고 그냥 물 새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삐져나오는 것 같은데?
스프링클러야, 스프링클러.
아, 스프링클러예요? 아, 이게 우기 끝나면 더워, 진짜. 물 몇 개를 쓰는 거야?
지금 벌써 4개 썼어, 아침에.
아니야, 그거 안 먹어. 이건 뭐야?
Cái quán này gì?
Cái này không ngon.
응, 맛있어요.
우리 박스 자르는 소녀 아가씨들 한두 시간은 계속 박스 잘라요. 저희가 배달이 많기 때문에 한국 분들한테 맛있다고 소문이 나갖고 배달이 엄청 많아요. 양지가 날려나 사태가 날려나. 헬짬바이. 사태는 저기 있네.
지금 사태.
야, cái này 300, 300 그램.
300 gram.
여기 소 전문인가 보다 여기.
Cái này là
아니, cái này 300 그램. 양지, 소고기, 소고기, Tên là 양지.
양지, 고기, 소고기, 양지.
이거를
Hai ba, hai rồi ba.
늑,
Hả? Nước.
Cái này 10 lít. Cái này 오빠.
Ok.
끓여. 육수 만드는 거야, 육수. 너 이렇게 하면 팔 아프잖아. 오케이, 됐어. <laughs> 아침 겸 점심입니다.
아우, 고기에 간이 싹 배겠네.
내가 딱 좋아하는 그 고추 맛 딱 나면서 후추 맛도 딱 나고. 아, 이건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안 되겠다. 자, 이렇게 편하게 청활오징어 먹을 수 있는 곳은 베트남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우, 시원하다.
I stumble and I can't get up, falling to the sun. This time I think I had enough.
I'm drowning in doubt.
이렇게 5개, 5봉지. 너는 한 봉지, 두 봉지잖아.
Hai bịch là ba, hai bịch nó có gì?
1, 2, 3, 4, 5.
Là 5 gói có gì hết.
아,
Ba 쭈꾸미, 쭈꾸미 này, 두 개, ba.
쭈꾸미.
두 개.
두 개. 쭈꾸미, 쭈꾸미. 아, 글씨가 이상해서. 미안해. 글씨를 잘 못 써.
<laughs> 오.
알람보다 하품하며 일어나 눈 비비다 자네. 하루 시작 한 잔의 카페.
아, 뭐야? 이게?
이거 꼭 오빠 꼭 이거 야채.
야채?
야채.
야채인데 이름이 뭐야?
đậu đũa. <laughs> Đậu đũa. 한국에 있어요, 봐.
이게 그거네, 콩이네, 콩.
콩.
응, 콩.
한국에 있어요, 봐.
다오밥?
여보.
모닝글로리.
모닝 로리.
응.
모닝 로리. <gasps> 꼭 만나요, 봐.
오. 해보자. 어떻게 하는 거야? 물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이 정도?
<laughs> 네.
오케이.
꿈이 제일 예뻐요.
크다. 그거 뭐야?
남두까오.
아. 아니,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냥 뿌리는 거야, 그렇게?
네.
그냥 대충 그냥.
오.
그렇게 하는 거 맞아?
네, 맞아요.
그 너무 깊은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응, 이렇게 맞아요.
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응, 맞아요. 했어요. 예. 지금 기다려야 돼요.
김밥 장사 사장님한테 김밥 해주는 거야?
네.
아우. 어제 공부했어?
우와, 너무 했어요, 막.
어제 공부했어?
틱톡.
어.
틱톡 공부했어요.
자, <laughs> 망했어.
어떻게
망했어요.
싸는 거야?
네.
야, 이게 무슨 이름이 뭐야? 김밥 이름이?
베트남 김밥이에요.
베트남 김밥?
<laughs>
없지?
응.
그거 하나, 내가 사간 거 한번 얘기하면 알 거야.
맛있어.
맛있어요.
마늘이 꼬독꼬독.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laughs> 여기는 못 자요.
<laughs> 맛있다. 아우야.